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 호박입니다. 채만식 선생의 단편소설 천구백이십오 년작 불효자식 후편 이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셔요. 불효자식. 얼마 후에 그는 다시 고개를 서서히 돌리며 침통한 어조로 아, 나도 이제 삼십이 다 되어오고 어머니도 나날이 더 늙어가고 마음을 고쳐먹어야겠네. 아니, 고쳐먹어야 할 게 아니라 지금 당장에 고쳐먹었네. 정말이지 인젠 다시 살아난 듯 싶으네. 그의 말소리는 애처로웠다. 그의 얼굴 표정과 언사에 비록 부자연한 점이 없는 것은 아니었으나 하여간 참된 참회의 빛이 나타났었다. 그래서 나는 그것이 일시적인지 영구적인지를 생각해 볼 생각도 날 틈이 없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흥분이 되어 참 잘 생각했네. 그래야 할 일이 아닌가. 그것이 결코 자네 어머님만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네 말대로 자네 나이도 벌써 스물아홉인지 서른인지나 되었으니까 자네 앞일도 좀 생각해 보아야 않겠나. 자네가 이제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었다니까 별로 지난 일을 끄집어내어가지고 이랬니 저랬니 할 거야 없네만 시골 선원들 이렇게 말하노니 조상에게 죄짓고 부모에게 죄짓고 자손에게 죄짓고 더 나아가서는 도덕의 법률에 사회에 민족에 가지가지 죄를 지어 세상에 용납을 못할 놈은 아편쟁이라고. 하여간 기쁘고 고맙네. 참 잘했네. 이처럼 나는 그에게 그가 비록 나이로는 몇 살 위였으나 도리어 연하의 사람을 훈계하듯이 그러한 어조로 타일렀다. 그는 말없이 머리를 숙이고 감격한 뜻을 보였다. 이상스럽게 열정의 기분을 띠고 잠깐 동안 침묵이 계속되었다. 칠복의 말이라면 으레 시들하게 알고 언제든지 조롱의 태도를 가지던 피군까지도 무추름하고 묵묵히 앉았었다. 한참 만에 나는 다시 그러면 어서 한시라도 바삐 어머님 모시고 시골로 내려가소. 내려가서 농사를 짓던지 허다 못하면 남의 집 모슴살이라도 해서 인제 다 그런 걱정 좀 안 하시게 하소. 그러면 내일이라도 내려가게 되겠나? 차비나 어떻게 변통되고.
어, 자비도 자비려니와 또 저 어따 어따 저 하고 그는 그에게 고유한 눈짓으로 나를 흘끔 보며 개면적어하는 듯한 미소를 띠고 차마 말을 못하였다. 뭐요? 무엇? 하고 나는 준절히 물었다. 그는 역시 머뭇머뭇하다가 진실한 빛을 힘써 나타내며 자네가 들으면 또 부왕한 소리라고 할지 모르겠네만 아마 잘 서둘면 수가 하나 생길 일이 있어서. 수? 수가 무슨 수요? 자네가 지금. 어따 저 다른 게 아니라 조원봉이란 사람을 저기 감옥 있을 때 알았지. 아직 아무 보고도 이런 말 하지 말소. 그런디 그 사람이 어느 시골 부자, 아주 토지가 썩 많은 부자놈의 자식인디 제 아비가 돈을 잘 안 줘서 좀 몸뚱거려 가지고 물 건너로 뛰려고 따들썩거리는 중이라나. 하나를 끌어올리다가 전만이나 소개해주면 둘이서 적게 먹어도 천 원 하나씩은 먹게 될 터이니까 좀 안 해볼라냐고 그러대. 사실 내가 지금 맨손만 쥐고 시골로 내려간들 말뿐이지 무슨 별수가 있나. 다행히 잘 되어서 전천이나 생기면 그놈 가지고 시골로 내려가서 장사나치나 하고 그러니라면 내 신평도 패지 않겠다고. 그런디 그 사람은 나보다 나흘인지 먼저 나왔었는디 내가 나오던 날 거기 감옥까지 일부러 왔대. 그래서 여기 일은 모다 내가 주선해 놓기로 하고 자기는 어제 밤차로 김제로 내려갔으니까 아마 모레나 글배쯤은 올라오겠지. 아닌 게 아니라 사람은 참 똑똑하대. 법률도 잘 알고 그리고 간수놈들을 마구 해내는 걸 보면 무섭단 말이요. 하여간 이번 일만 잘 되면 수가 생기네. 내일은 동막을 가서 전주나 좀 찾아보고. 그는 장차에 올 성공을 미리 즐기는 듯이 빙그레 웃었다. 나는 그의 말을 모두 아니 믿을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의 성공을 암축하였다. 마침 방문이 살그머니 열리며 최씨 부인이 고개를 반쯤 내밀고 방안을 살펴보며 칠복이 여기 있냐? 그의 말소리와 기거 행동은 언제든지 조용하고 조심스러웠다. 의복도 좀 깨끗한 것을 입고 얼굴에는 다소간 안심과 기쁜 빛이 떠돌았다. 그러나 깊은 수심과 불안의 그림자는 여전히 그 얼굴의 어느 구석엔지 자리를 잡고 사라지지를 아니하였다.
그이는 조용히 들어와 방구석에 가 사리고 앉아서 칠복의 범연한 얼굴을 자애 깊은 눈으로 바라보며 너하고 나하고 내려가는디 차싸게 얼마나 드냐? 하고 물었다. 칠복은 잠깐 동안 까막까막 하다가 팔 원만 있으면 돼야요. 왜 그러세요? 팔 원이면 마흔 냥이지? 예. 그이는 손가락을 꼽아가며 한참 동안 무엇을 생각하더니 새까맣게 때가 묻은 주머니로부터 싸고 싸고 한 종이 뭉치 하나를 꺼내들고 펴기 시작하였다. 나는 돈이겠지 하고 생각하였다. 과연 그이는 그 속에서 연하문장이나 되는 일 원짜리 지폐를 펴들고 한 장씩 한 장씩 손끝에 침을 묻혀가며 세어보더니 그 중에 한 장을 따로 집어 칠복을 주며 어따 이놈으로 담배나 사 먹어라. 여그 마흔 단냥 남은 놈으로 차싹 하고 가다가 벤또라던가 점심이라던가 사 먹고 그러자. 칠복은 그 돈 일 원을 시쁘다는 듯이 집어넣고 나서 그래도 내가 자기를 비웃지는 아니하나 하는 눈치를 보려는 듯이 피쓱 웃으며 나를 바라보았다. 그이는 다시 내일 새벽차 타고 내리가자. 늦은 차는 돈 더 주어야 한다더라. 그리 급하자느니 며칠 더 기다리세요. 하고 칠복은 노인네들은 남의 속도 모르고 다 저런다 하는 듯이 나를 바라보며 웃었다. 아이고 야야, 며칠이 다 무엇이냐. 어서 내리가잔게. 이 집도 어련 살림에 딴 식구 둘이나 두고 먹이기 힘 안 들겄냐. 제일 염치 없어 못 있겄다. 글씨었다 걱정 마르세요. 다 되는 수가 있답니다. 아이고 나도 모르겄다. 너도 사람인디 또 그렇게 이 늙은 어미 속을 텔라더냐. 그는 더 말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다. 그리하여 칠복은 그 소위 수가 생기기까지 서울서 머물러 있기로 하고 매일 조원봉이가 올라오기만 고대하였다. 그러나 모레쯤 올라온다던 조가는 한 번 간 후로 함흥차사가 되어버리고 말았는지 아무 소식도 없었다. 칠복은 매일 동막을 가네 마포를 가네 하고 나가 돌아다니다가 해가 저문 뒤에 들어와서는 여기 일은 다 되었는데 이 사람이 웬일이야 하고 걱정을 하며 몹시 조민하였다. 이처럼 이렁저렁하는 동안에 한 달이란 세월이 흘러갔다. 그동안에 최씨 부인의 주머니 속에 든 돈 구원은 그의 담뱃값, 군것질, 활동사진 구경, 설렁탕, 천자싹으로 매일 일 원씩 오십 전씩 스실사실 다 없어지고 말았다. 그의 어머니는 그의 그림자와 같이 그의 주위를 충실하게 따라다니며 일절 생활의 모든 것을 아리답답하게 보살펴 주었다.
산천은 고금동이요 인심은 조석변이라더니 변하기 쉬운 것은 사람의 마음이다. 최씨 부인의 기대하던 보람도 없이 다섯 달 동안의 옥중 생활과 출옥 후에 참된 참회와 굳은 결심의 효과도 없이 칠복은 다시 변하고 말았다. 하루는 그의 어머니 주머니 속에서 마지막 떨이로 일 원 남은 것을 가져가는 것을 나는 보았다. 그는 군것질도 아니하고 담배도 사지 아니하고 아침에 잠깐 나갔다가 곧 돌아왔을 뿐인데 바로 그 이튿날 그는 나에게서 돈 일 원을 취하여 갔다. 나는 좀 마음에 걸렸으나 그대로 두고 보았다. 그러한 지 사흘 되는 날 아침에 나와 같이 있는 K군이 지갑 속에 들어있는 돈 오 원 속에서 삼 원을 누가 꺼내갔다고 두덜두덜하였다. 그 앞날 밤에 그 방에서 잔 사람은 K군과 칠복이와 나뿐이었었다. 나는 묻지 않고라도 칠복의 소유인 줄을 알았지만 그래도 아무 말 없이 씻어 덮어버리도록 하였다. 이삼 일 후에는 내 지갑 속에서 돈이 몇 원 죽이 났다. 또 며칠 후에는 주인집 밥단기가 두어 개나 없어졌다. 또 얼마 후에는 무엇이 없어지고 누구는 지갑을 잃어버리고 외투를 잃어버리고 하였다. 그는 이처럼 아편쟁이에게 절제란 말이 우습지만 절제 없는 주사질로 인하여서 다시 시작한 지 불과 한 달이 못 되어 모르핀 중독자가 되어버렸다. 그는 자기 말로 둔종이 났노라고 어기죽 어기죽 하고 다니다가 내가 손 다친 곳에 요드포름을 발라서 잘 낫는 것을 보고 생판에 그것을 갈아다가 밥풀에 이겨서 종초에다 붙이고 다녔다. 그리고 가다가 돈은 없고 모르핀은 떨어지고 하면 그 세모진 눈을 뒤집어 쓰고 돈을 얻으러 모르핀을 사러 그 알량스런 두루마기와 모자를 잡히려 헤매고 돌아다녔다. 그리하다가 그도 저도 못하고 몸에 인기가 돌기 시작하면 하루거리 앓는 놈이 직 돌아온 것처럼 입술이 새파래지고 부들부들 떨며 이불을 무릅쓰고 누워서 배가 아프네 가슴이 아프네 죽네 사네 하며 그대로 내버려 두면 곧 죽기라도 할 듯이 졸경을 치루었다. 이러할 때마다 그의 속을 잘 아는 그의 어머니는 눈물을 비죽비죽 흘리고 돌아다니며 기어코 단돈 이삼십 전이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변통하여다가 그를 주었다. 그는 그것을 가지고 불불 떨며 옹숭거리고 슬슬 기어서 어디론지 갔다가 얼굴에 좀 산빛을 띄어가지고 원기 있게 걸어 들어오고 하였다. 그러하다가도 어느 때에는 며칠씩 지갑 속에 지폐장이나 불룩불룩하게 들고 모르핀도 넉넉히 사다 쓰며 군것질도 한층 올라 눈깔사탕이나 과실부치로 하였다. 그러한 것을 볼 때마다 나는 그러면 그렇지, 또 어디 가서 무엇 하나 슬쩍 전당포 하고 이렇게 그의 돈 생기는 경로를 연상하였다. 그의 형상은 다시 전 모양, 아니 그 전보다 더 한층 심하게 변하여 버리고 말았다. 그 누렇게 피가 받고 기름기 빠진 쭈글쭈글한 가죽과 가시 같은 뼈다귀며 우북쑥하게 길어난 머리털과 앙상한 얼굴에 푹 가라앉은 눌어앉은 눈언덕이며 더욱이 그 심리나 들어간 눈을 딱 감고 숨소리도 없이 쭉 뻗고 누웠는 모양은 누가 보든지 죽은 송장이라고 안치 못할 만하였다. 풍족한 성적 만족의 욕망을 위한 것에게 도리어 중독이 되어 아편이나 모르핀 주사를 하게 되는 동기가 달리도 또 있지만 필경은 성적 기능이 쇠퇴되어 버리는 것과 같이 칠복이도 역시 성적 방면에는 무관심이었었다. 그는 상처를 한 후로 아직 장가도 들지 아니하였으려니와 혹 그가 장가를 든다 하면 그것은 절대로 무의미한 노릇일 것이다. 이렇게 되고 난 즉 그따위 자식은 뒤어지거나 말거나 내버려두지 않고 옴탁옴탁 가축을 하여 준다. 고 최씨 부인까지 주위 사람들의 동정을 잃고 미움을 받게 되었었다. 그러나 그이가 속조차 없는 것은 아니었었다. 혼자 앉으면 오장육부가 바스러지도록 속을 태우고 눈병이 나도록 울고 에라 이까진 세상 죽어나 버리겠다던가 에라 자식이 아니라 전생의 원수다. 죽던 살던 나는 모른다. 나는 나갈 대로 간다. 라고 결심을 하고서 그 칠복의 그 얼굴을 한번 보면 그이의 눈에서는 그만 눈물, 애처로워하는 눈물이 비오듯이 쏟아지며 그 눈물에 먹었던 결심은 눈 긁듯이 풀려버리고 다만 가슴만 죽도록 안타까울 뿐이었었다. 이것이 지극한 어머니의 자애, 절대의 사랑이다.
두 달 동안을 두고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던 조원봉이는 삼월이 거의 지날 때야 올라왔다. 그 소위 토지 잡히고 돈 쓴다는 김제 부자도 물론 같이 올라왔다. 그러한 중에 있던 칠복이는 갑자기 하늘이라도 올라갈 듯이 신이 나서 그 모양새를 하여가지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며 며칠 동안 분주히 돌아다녔다. 하루는 칠복이가 빙글빙글 웃고 돌아오는 것을 보고 나는 그 일은 어떻게 잘 되어 가나? 자네 덕분에 생전 못 가볼 명월관 구경이나 한번 하는가 보이. 아무렴 잘 되다 뿐인가. 다 되었네, 다 돼야. 모레가 돈 건넬 날일세, 모레. 요새 좀 있으면 사꾸라 피고 그 자동차에다 기생 떠싣고 우이동으로 뿡 돌아가서 응? 척 그런단 말이여. <laughs> 그는 내가 비꼬는 말도 알지 못하고 혼자 신이 나서 한참이나 무엇라고 너절하게 늘어놓더니 자기 어머니와 무엇라고 몇 마디 하고는 모레 온다고 묻지도 아니한 말을 당부하듯이 하고 그대로 또 나가버렸다. 나가서는 영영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바로 그 이튿날 저녁 때였었다. 나는 저녁을 먹고 나서 마침 배달하여 주는 모 신문사에서 다음과 같은 기사를 읽었다. 제목은 자칭 부호의 사기단이라 하고 그 옆에 다시 멀쩡한 부패자들 없는 토지를 잡히려 라고 줄을 내고 사실에는 전북 김제군 공곡면 공곡리에 사는 김모모와 같은 주소의 사기 전과자 조원봉과 모르핀 중독자요 절도 전과자인 원적을 전북 군산에 두고 현재 주소가 일정치 못한 박칠복 이 삼인은 위조문서를 가지고 막대한 금전을 사기하려다가 사실이 발각되어 방금 종로서에서 인치 취조 중이라 하며 특히 전기 삼 인 중에 박칠복이라는 자는 지난 일월 이후로 시내의 각 큰 상점에서 빈번히 피해를 당하던 절도 사건의 유력한 혐의자로서 신체 검사를 한 결과 수십여 장의 귀금속과 기타 값 많은 물건을 잡힌 전당표를 발견하고 또 자백까지 있으므로 불일간 일건 서류와 같이 검사국으로 넘긴다더라 하는 것이었었다. 봄은 돌아왔다. 대자연은 자예의 옷을 입고 곱게 곱게 너그러이 춤추는 밑에서 모든 생물들도 웃으며 노래 부르며 춤을 춘다. 그러나 이러한 것으로도 능히 그 비애를 나누지 못하는지 인왕산 밑에 따로이 한 세상을 버려가지고 우중충이 솟는 서대문 감옥에 귀먹은 듯이 굳이 닫힌 철문을 야윈 두 주먹으로 힘없이 두드리며 칠복아, 칠복아 라고 구슬피 부르짖으며 애달피도 우는 늙은 부인이 있었다. 바로 그 감옥 속에서 또다시 누렁옷 입고 쇠사슬에 얽매여 아편에 줄여서 빈사의 지경에 이르른 칠복은 이 소리를 듣는지 못 듣는지. 네, 좋은 시간 되셨는지요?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